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28일 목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하나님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신약성서 375면 야고보서 5장 말씀 1절로 2절 말씀, 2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5장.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야고보서 마지막 5장 말씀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강력한 선포를 하셨는데, 무엇이 진정한 행함인지를, 언행의 중요성, 세상 정욕, 비방, 허탄한 자랑을 경계함으로써 살아있는 믿음이 무엇인지 실제적으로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부한 자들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들으라, 울고 통곡하라, 울고 통곡하라, 통곡하면서 슬피 울어라. 큰 소리의 통곡을 동반하여 울라는 의미이지요. 선지자들이 임박한 심판의 날을 바라보면서 죄 범한 백성들에게 외쳤던 것처럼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자들이 재물이 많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비난하지 않습니다. 정죄하는 부자들의 문제는 착취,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축적했다라는 사실을 비판하는 거지요. 소유한 재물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기보다 자신의 배를 채우기에 급급했다. 2절 3절에 보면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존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언제 종말이 엄습할지 모르는 이 말세에 불의한 부자들이 재물을 쌓음으로써 자신들의 형벌을 쌓아가고 있다는 의미를 전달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4절 6절에 보면 부자들이 심판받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싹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탐욕스럽게 자신만을 위하여 재물을 쌓는 어리석은 부자들에게 심판을 경고하는 겁니다. 부정한 축제, 사치, 쾌락을 추구하는 삶을 아주 구체적으로 정죄하는 거지요. 가난한 자들에게 돌아가야 할 정당한 노동의 임금까지 착취하면서 재물을 축적했다. 싹시 소리지르며 억울하다 외친다는 거지요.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사치와 쾌락을 탐닉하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연상시키고 있는 모습이지요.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성경은 결코 부자가 되고 부를 쌓는 것 자체를 제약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유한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하나님께서 평가하신다는 것이 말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부자들이 받을 심판, 부자들이 심판받는 이유들을 말씀해 주면서 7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믿음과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불의한 부자들에게 억눌림을 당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길이 참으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불의한 부자들에게 억눌림을 당하고 부당한 대우받는 사람에게 주께서 강림하신 날까지 길이 참으라. 고난에도 불구하고 견디고 포기하지 않도록 능동적인 인내를 권면하는 겁니다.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은 억울한 사람들 친히 풀어주시는 날이다. 야고보가 농부가 인내하면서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인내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지요. 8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깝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인내하도록 붙잡아주는 힘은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라는 확신 위에 인내하도록 붙잡아주는 거지요. 우리의 제한된 시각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전환할 때 가능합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이 아니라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로 시선을 옮길 때 마음을 굳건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주님 오실 날 가까워졌다. 그래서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원망은 내가 처한 환경, 나를 인도한 지도자 대해서 투덜거리고 불평하는 것. 원망하지 말라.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시험했던 출애굽 1세대들을 상기하면서 원망, 불평하지 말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고난 받았지만 참을성 있게 기다리며 원망하지 않았던 구약의 선지자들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지요.
욥의 인내. 욥은 이해할 수 없는 개인적, 재정적, 육체적 상실을 겪으면서도 반사적으로, 본능적으로 튀어나오는 복수심에 굴복하지 않고 진정한 인내를 통해 욥의 믿음을 보여주었던 거지요. 욥은 자신의 삶의 배경이 되어지는 하나님께 끝까지 붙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욥과 같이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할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경험하게 되어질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역전시키는 그날을 믿음으로 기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12절 말씀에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맹세하지 말지니. 우리는 억눌림, 부당한 대우 속에서 성급한 결정, 그리고 맹세. 그러니까 나의 어려운 생활을, 나의 어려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맹세를 남발하는 것, 믿음과 반대되는 것이다. 맹세의 남발은 불신앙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급한 결정, 맹세를 남발하지 말라는 거지요. 13절에서 18절 말씀에 기도할 것이요 찬송할지니라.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기도해라, 찬송해라. 저와 여러분이 고난을 만나면 기도해야지 된다는 것이 야고보에서 주는 우리의 권면입니다. 고난이 없는 삶 결코 없지요. 고난 다음에 이어지는 것은 즐거움이다. 그러니까 이 고난과 즐거움 두 가지 극단을 대조하면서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기도, 찬송할 것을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다. 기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연결되어지는 통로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아주 복받은 존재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야고보는 이 병 낫기를 위하여 공동체 모임을 중요하게 여기는 거지요. 그래서 서로 함께 기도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서로가 죄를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에 대해서 신뢰한다는 거지요. 죄와 씨름하면서 사랑의 도움이 필요하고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과 나의 문제를 나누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를 함께 간구하는 거지요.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엘리야도 인간이고 좌절과 낙담 가운데 차라리 죽여달라고까지 한 인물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놀라운 승리를 경험한 엘리야였지만 인간의 협박 가운데 두려움에 떨고 숨는 나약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연약한 엘리야였지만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니까 다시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간구하는 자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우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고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아가셨습니다. 우리 공동체도 잃어버린 형제를 찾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다. 그것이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도 먼저 우리를 찾아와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흘러보내야 할 책임이 있는 거지요. 세상 가운데 복음의 증인으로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전달하는 전달자로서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사명, 역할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어졌습니다. 고향을 방문하고 가족들, 친지들을 만나고 또 우리 이웃들을 만나게 되어질 때 무엇보다도 우리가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나로부터 그들에게까지 그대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좋은 기회를 갖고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능동적으로 인내하면서 고난을 감수하면서 주님 바라볼 때 오늘도 내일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 주의 은혜가 주어지고 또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이 예수 믿고 구원 얻는 자리까지 하나님 일하실 터인데 하나님이 다 성취하는 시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추석 명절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어지는 첫날, 하나님께 찬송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의 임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살며 마음껏 욕심 부리며 물질을 쌓는 것이 복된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삶으로 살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한 마음을 품은 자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현재 상황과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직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불의한 세상에서 억눌림을 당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끝까지 인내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하나님과 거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어서 구원해 주신 주님, 아픔과 고통, 환난과 고난이 반복되는 이 세상에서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기쁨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이웃을 위해서 무릎 꿇고 눈물 흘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긍휼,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